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브에서 서브의 파워와 그리고 정확성을 겸비하는 스윙의 크기는 어느 정도 서브의 정도의 스윙 크기가 적절하고, 그리고 또 일정하게 여러분들의 어떤 그 개인적인 특성을 고려한 라켓을 이렇게 스윙 스피드를 내면서도 우리가 컨트롤을 제어할 수 있는 템포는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수들 서브를 막 흉내를 많이 내잖아요. 그러면 선수들 서브 넣으면은 한 200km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첫 서브는 강하게 힘껏 치죠. 힘껏 스윙을 하고, 세컨 서브는 더블 폴트가 걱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스윙 템포를 줄여가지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블 폴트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여러분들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서브나 둘째 서브나 스윙 템포가 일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물론 스윙의 크기도 같아야 돼요. 스윙 크기도 같아야 되고, 거기서 첫 서브는 슬라이스 계통이나 플랫 계통을 넣더라도 세컨 서브는 스핀을 넣기 때문에 단지 스피드가 스피드로 바뀔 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스윙의 크기를 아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서브를 해가지고 오히려 서비스 라인에 짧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 짧은 것보다는 오히려 깊게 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서브에는 스피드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코스를 보낼 수 있으려면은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요. 그랬을 때에 깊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placement라고. 여러분들, 저는 스피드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내고자 하는 곳에 코스를 향해 가지고 깊게 서브 넣는 방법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스윙을 크게 해주는 방법. 네, 스윙의 크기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서비스 라인 근처에 볼을 보낼 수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은 맞고 난 다음에 공이 어디까지 오겠어요? 그만큼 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최소한 상대방의 리턴에 공격은 안 당해요. 에이스를 안 내더라도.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서비스 게임을 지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우리가 서비스 라인 근처에서 네트 가까이에서 상대방 서비스 라인 안에 서브 넣는 연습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윙 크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점점 뒤쪽으로 물러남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크기에서 스윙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라인 앞에서 만약에 서브를 넣는다라면 코트 안에 넣을 수 있잖아요. 넣을 때는 한번 여러분들이 스윙을 어떻게 컨트롤하는가 보세요. 그래서 지금 서비스 라인 근처에서 서브를 센터 사이드로 한번 넣어보세요. 이런 연습을 한번 여러분들이 스윙 크기에 대한 감각을 익혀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 사이드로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세게 넣지 말고 여러분들 스윙 스피드 어느 정도 스윙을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스피드에 가지고 서비스 라인 깊게 넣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서비스 라인과 베이스 라인 중간에 no man's land, 볼이 오고 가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서브를 연습해 봅니다. 물러나가지고 좀 더 이제 스윙에 여러분들이 뒤에서 베이스 라인에서 서브 넣는 템포 한 70%에서 80%의 스윙 템포에서 여러분들이 코스를 향해 정확하게 한번 넣는 연습을 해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일단 볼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깊게 이렇게 깊게 각 코스로 넣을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강하게 빠르게만 하면은 컨트롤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일단 멀어지니까 스윙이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반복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사이드 가운데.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스윙 크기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커졌잖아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연습을 서비스 라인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십시오. 전제는요, 코트 안에 꼭 각 여러분이 원하는 코스로 정확하게 보낼 수 있으면서 깊게 연습이 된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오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정상적인 서브를 넣는 베이스라인에서 서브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서브 위치에서 넣으려면은 분명히 스윙 크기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크게 갈 수밖에 없어요. 크게 가는데 위로 가겠죠. 자, 여기서 이제 서브를 제대로 템포는 똑같이 전보다는 여러분들 어떻든 거리가 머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크게 보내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래서 코스에 정확하게 깊숙하게 컨트롤 하려면은 적절한 스피드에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부터는 스윙을 더 크게 해주는 겁니다. 지금 스피드에서 코스만 정확하게 보낼 수 있으면 돼요. 코스와 깊이만 되면은 대한 여러분들 리턴 공격을 적어도 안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비스 게임을 유리하게 운영할 수 있거든요.
예, 힘을 빼고 스윙을 부드럽게 라켓을 던진다는 기분으로 하시면 여러분들 스윙의 크기가 커지고요. 서브는 또 깊게 들어갑니다. 자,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을 빼고, 자, 힘을 그대로 냈또. 예. 몸을 내가 힘 빼진 상태에서 젖힌 상황에서 그 힘을 의해 가지고 스윙을 앞으로 던져주면 돼요. 던져주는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 빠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윙 템포에서 여러분들 조절하시면 됩니다. 와인더 힘 빼고, 자, 힘 빼고 스윙을 크게 하면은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은 저는 깊이라고 생각합니다. Placement입니다. 예, 여러분들 보낼 수 있는 코스를 자유자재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에 그 다음에 깊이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스윙을 크게 해주시면 돼요. 스윙을 크게 해주시는데 여기서 스윙을 크게 하면서 스윙 템포가 중요한데 스윙 스피드가 중요한데 이때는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어떤 고유의 스윙 템포를 유지하시고 첫 서브나 둘째 서브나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서비스 게임에서 상대방의 리턴에 공격을 당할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 에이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코스로 깊게 서브를 보내면은 여러분들은 서비스 게임을 지킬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